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절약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오후 시간에 오늘 또 카메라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좀 이 제목을 좀 재밌게 달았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주제로 한 불교를 아주 단축적으로 표현하는 경전이 반야심경이죠. 마음을 주제, 그러니까 불교 경전 마음을 주제로 한 경전이 반야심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이번 시간의 주제를 음식, 그리고 먹는 거에 주제를 맞췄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야심경이 아니고 반야식경으로 제목을 달았습니다. 먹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나 평소에 그 생활 철학, 음식 철학에 대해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철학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반야심경을 조금 맛보기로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반야심경의 핵심이 색즉시공 공즉시색이잖아요. 색이 공과 다르지 않, 공이고 공이고 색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걸 좀 복잡합니다만 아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한번 쉽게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공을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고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원자로 대체해 봅시다. 그리고 색즉시공, 그러니까 색이라는 건 모든 물질이죠. 물질이 곧 원자고 원자가 곧 물질이다. 이건 이해가시죠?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원자는 우리가 인식할 수 없지요. 전자현미경으로 볼 수 있는지, 전자현미경도 아마 원자는 못 보겠죠. 하여튼 그런데 이 원자가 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을 다 구성하는 기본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원자로 이 보이고 이 딱딱한 물질 세계를 원자가 만들어낸 거죠. 원자가 원자 지가 한 건 아니니까 원자로 이루어졌죠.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으로 보이는 세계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질 세계가 분해된다면 없어지겠죠. 공, 아무것도 안 보이죠. 원자로 환원된다면 아무것도 안 보이겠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뭐 비슷하게나마 그 공, 색즉 시공을 어찌 희미하게라도 그 뭐 감을 잡으시겠습니까? 내가 그 수행을 통해서 체험을 한 바로는 이 원자로 말하면 우리가 좀 잘 들어오지 않죠. 그러니까 이 공의 세계에서는 그 원자보다도 식입니다. 식, 의식. 의식이 곧 의식으로 이 우주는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모든 물질이 원자로 구성되어 있듯이 이 우주 삼라만상은 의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의식. 의식이란 말이 참 이것도 그 우리가 이해하기가 상당히 복잡한데, 의식, 그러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한 물건, 불성, 도, 뭐 기독교에서는 여호와, 하나님, 또 예수가 말한 생명, 이렇게 수도 없이 많은 다른 이름으로 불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의식이 이 우주를 이루고 있는 겁니다. 우주의 근본 물질이죠. 그럼 뭐 반야심경은 뭐 이 정도 하고 반야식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음식을 먹고 약을 먹는데 음식을 섭취하는 이유가 뭡니까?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동식물들이 다 식생활을 하죠. 섭취를 합니다. 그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그 필요로 하는 게 뭡니까? 미네랄을 그 생체가 필요로 하는 미네랄을 섭취하기 위해서 그 음식을 먹고 하죠. 이 미네랄은 미네랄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 그 식재료가 다시마랍니다.
이 우주상에 있는, 우주 공간에 있는 모든 미네랄들이 빗물에 씻겨 가지고 강물을 타고 결국 바다로 모이고 그 바다에 가장 풍부한 미네랄이 있다는 이야기죠. 그 미네랄을 이제 가장 처음으로 섭취하는 게 바다 식물이겠죠. 해초. 해초류에 미네랄을 많이 포함하고 있답니다. 그럼 우리 생명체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살이고 뼈고 머리카락이고 수염이고 손톱이고 발톱이고 다 단백질이잖아요. 이 단백질은 우리가 식재료를 음식을 섭취하면 그 뭐 위에서 분쇄되고 또 뭐 여러 가지로 신진대사의 대사작용에 의해 가지고 분해되죠. 이 분해되면 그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됩니다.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데 아미노산 종류에도 뭐 24, 24종 아미노산이 있다 그러죠. 그럼 단백질이 분해되면 24종 아미노산을 이루고 24종 아미노산이 차례로 결합하면 2400종의 단백질을 만들어낸답니다. 그러니까 아미노산이 단백질을 만들어내고 단백질이 분해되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고 아미노산으로 아미노산 중에도 펩타이드화 돼야 사람 신체 세포 속으로 흡수가 된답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먹으면 아미노산으로 분해돼 가지고 식물 세포 속으로 흡수되고 그래 가지고 단백질이 유지되는 겁니다. 그럼 약은 뭔가요? 약은, 음식은 사람의 생체가 필요로 하는 미네랄을 섭취하는 거라면, 약이란 거는 특별히 꼭 있어야 되는데 결핍된 미네랄. 그러니까 미네랄도 우리가 음식에서 섭취할 수 있는 미네랄이 있고, 음식을 반드시 그 음식을 분해되고 섭취하는 과정 중에 신진대사 과정에서 미네랄이, 아미노산이, 미네랄이 생성되는데, 꼭 그 아미노산이 포함된 음식을 먹지 않고는 그 아미노산, 그 미네랄을 섭취할 수 없는 미네랄이 있답니다.
그런 미네랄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인삼이라든지 뭐 산삼이라든지 이런 그런 종류에는 아마 우리가 보통의 음식으로는 섭취할 수 없는 그런 미네랄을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효가 있는 거죠. 그걸 결핍된 미네랄을 보충시켜 주니까 금방 회복되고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는 거죠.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먹는 음식만 골고루 잘 먹어도 웬만한 미네랄은 아미노산은 다 섭취가 되는 겁니다. 그 특별한 몇 가지, 그러니까 아미노산은 24종인데 그 8종은 필수 아미노산, 그러니까 그거는 그 아미노산이 포함된 음식을 먹어야만 그 아미노산이 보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음식만 골고루 잘 먹으면 이 8종의 이제 필수 아미노산 외에는 비필수 아미노산은 다 섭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게 중요합니다. 골고루 먹으면 그 자체가 약이라고 볼 수 있죠. 약과 음식이면 따로 경계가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죠. 그 몸에 결핍된 미네랄, 아미노산을 섭취할 수 있다면 그게 곧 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음식과 약이 다르지 않다. 이해 가십니까? 나는 그걸 생활 속에서 늘 실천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가 나는 요전에도 깻잎, 양념 깻잎 김치 만드는 걸 소개해드린, 나는 다른 데 보면 영상에 보면 모든 식재료는 뭐 흐르는 물에 뭐 3번 이상 씻어 가지고 뭐 음식을 만든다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렇게 씻지 않습니다. 나는 마트에 사오는 그대로 그 깻잎을 그대로 그 양념 김치 담아서 먹습니다. 거기에 뭐 어떤 광물질이 뭐 미세먼지가 있을지 몰라. 미세먼지 그 자체도 알고 보면 미네랄이잖아요. 아미노산이 재료고. 그런 거를 나는 내 먹는 음식의 철학에 완전히 굳어져 있습니다. 특별한 걸 뭐 먹어야 된다. 먹지 않아야 되는 게 따로 구별되지 않습니다. 모든 걸 먹어도 괜찮다는 게 내 생활 음식 철학입니다. 그러니까 반야심경에서 뭐 불구부정, 더러운 것도 없고 깨끗한 것도 없다. 이런 부분이 이해 가십니까?
어떤 것도 깨끗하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습니다. 거기에 사람의 고정관념이 깨끗하다, 더럽다, 이렇게 경계를 짓는 거지. 그 자체는 깨끗하지도 더럽지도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입니다. 음식 또한 마찬가지죠. 약, 음식이 따로 구분이 없습니다. 약이 곧 음식이고 음식이 곧 약입니다. 그러니까 반야식경, 음식이 약과 다르지 아니하고 약이 곧 음식이요 음식이 곧 약입니다. 오늘 이런 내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생활하시는 데는 수행하시는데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나마스테.